안녕하세요. 행복나눔 주일학교 친구들. 오늘은 이사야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으로 반석이신 여호와를 의지해요 라는 주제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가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음이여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발이 그것을 밟으리니 곧 빈궁한 자의 발과 곤핍한 자의 걸음이리로다. 아멘. 여러분, 이런 성벽을 본 적이 있나요? 여기는 무슨 성벽일까요? 맞아요. 중국의 만리장성이라는 곳이에요. 옛날에는 적들이 들어오는 것을 막기 위해 높은 성벽을 쌓았어요. 튼튼한 성벽이 있으면 적이 공격해도 안전하죠. 지금도 성벽처럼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시는 분이 계세요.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죠. 힘이 없고 약한 유다는 이웃나라에게 괴롭힘을 당했어요. 이집트, 아시리아, 바빌론 같은 나라들이 유다를 공격했지요. 이웃 나라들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뉜 이스라엘 민족보다 훨씬 힘이 셌어요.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백성은 마치 하나님의 성벽에 둘러싸여 있는 것과 같다고 노래해요. 오늘 일 절 말씀에 그렇게 나와 있죠. 하나님이 유다에게 무너지지 않는 성벽이 되어주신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친히 여러분의 성벽이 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멘. 유다를 돌보시는 하나님은 이 세상 어떤 누구보다 무엇보다 강한 분이세요. 세상의 어떤 것도 하나님 앞에서는 자기를 자랑하지 못하죠. 하나님은 교만한 사람들을 낮추시고 높이 솟은 성을 무너뜨리는 분이에요. 이사야는 반석처럼 든든하고 성처럼 안전한 하나님을 높이자고 사람들을 초대합니다. 하나님을 굳게 믿고 따르는 사람은 참된 평화를 누릴 수 있기 때문이죠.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이 나의 성벽이 되어주신다는 것을 믿으세요. 그리고 그 성벽 안에서 자유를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의지하나요? 무엇을 따르고 있나요? 하나님을 반석처럼 또 하나님을 우리의 성으로 삼는다면 우리는 그 안에서 안전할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이 시간에 한 가지 결심했으면 좋겠어요. 어떤 결심이냐면 바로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만 굳게 믿고 의지하며 살겠습니다 라는 그런 결심을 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세상에 혼란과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성벽이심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나의 성벽이신 하나님, 나는 그 안에서 안전합니다. 내가 주님의 성벽 안에서, 주님의 성 안에서 안전하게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을 따라가는 그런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다시 만나도록 해요. 어, 우리 친구들 얼굴도 많이 보고 싶은데 다음에는 가능하면 우리 줌 어플이라는 걸 통해서 우리 친구들 한번 만났으면 좋겠어요. 미리 연락을 드리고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할, 할게요. 그럼 친구들 안녕.